네, 할렐루야. 주님이 인도하시는 참 좋은 날, 아, 복이 가득한 날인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안에 믿음이 더욱더 깊어지고 뜨거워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 오늘은 당신의 믿음은 안전합니까? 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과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당신은 축복의 사람입니다. 라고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당신은 축복의 사람입니다. 당신은 축복의 사람입니다. 아멘. 감리교회 창시자 요한 웨슬리 목사님은 신앙의 또 좋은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 증조할아버지, 할아버지, 아버지가 목사님이었어요. 물론 목사님이었다고 훌륭한 명문 가문이라는 것은 아니지만 어쨌든 그 당시에 이렇게 사람들이 훌륭한 집안에서 태어난 요한 웨슬리 목사님을 칭찬했습니다. 그리고 요한 웨슬리 목사님도 스물두 살의 나이에 목사 안수를 받고 영국 최고의 대학교인 옥스퍼드 대학교에서 석사학위를 받게 됩니다. 사람들이 막 칭찬해요. 야, 훌륭한 가문에 훌륭한 믿음의 사람이 태어났다. 그러나 정작 요한 웨슬리 목사님은 자신의 일기장에 이렇게 적어놨어요. 나는 믿음 비슷한 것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사람들이 칭찬하는데도 불구하고 자신은, 그때 자신은 나는 믿음 비슷한 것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이렇게 고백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 믿음 비슷한 것이 있다고 안심하고 어, 그것을 자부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탄도 성경에 보니까 믿음 비슷한 것을 가지고 있었어요. 마귀도 귀신도 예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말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구원자로 오셨음을 그들도 알았어요. 그러나 그들은 믿음이 있는 자들이 아니었잖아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 비슷한 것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안전하고 그것을 믿음이 있다고 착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은 종교개혁 주일입니다. 아, 천오백십칠 년 이 비텐베르크 성당에서 아, 마르틴 루터가 아, 이 로마 카톨릭의 면죄부에 반박하는 구십오 개 조를 아, 이제 붙임으로써 종교개혁의 불씨가 당겨지게 되었죠. 당시 카톨릭은, 로마 카톨릭은 부패할 대로 부패했어요. 뭐 얼마나 부패했던지, 아, 교황과 자신의 교리가 성경보다 위에 있다라고 말할 정도로 부패했습니다. 면죄부를 판매했어요. 막대한 이득을 챙깁니다. 돈만 내면, 어, 당신의 영혼이 구원받습니다. 지옥에 떨어진 영혼이라 할지라도 면죄부를 사고 그 면죄부를 산 동전이 땡강하고 헌금함에 떨어지는 순간 지옥에 떨어진 영혼이 천국으로 인도된다는 황당한 말까지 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말을 이런 시대에 아, 마르틴 루터는 근본으로 회복되어지자 하면서 오직 성경, 오직 은혜, 오직 믿음을 외치며 종교개혁의 불씨를 당겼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종교개혁은 사실 개혁이라기보다는 당연히 있어야 할 자리로 돌아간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원래 신앙생활은 그런 모습이었어요. 근데 엇나가고 곁길로 가고 잘못된 모습을 어, 이제 로 신앙생활하는 것에서 돌아오자, 어, 회복하자. 여러분, 오늘 종교개혁 주일을 맞이하며 우리도 그렇습니다. 뭔가 신앙의 특별함에 아, 자리에 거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원래의 자리, 당연한 그 신앙의 모습으로 회복하는 것, 그 자리에 있는 것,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 계신 것, 이것이 정말 귀한 모습인 줄 믿습니다. 이 당연한 신앙의 모습을 결코 잊어버리지 마시고 결코 변질되지 마시고 오직, 어, 은혜, 오직 믿음, 오직 성경 안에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네.
첫 번째는요, 오직 믿음입니다. 아, 예수님 당시 믿음 좋은 사람이 있었죠. 그 중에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마리아와 마르다가 있었습니다. 이 두 자매는 예수님을 정말 사랑하고 또 믿음으로 잘 섬겼어요. 그러나 이 마르다와 마리아도 믿음이 흔들리는 순간이 왔다는 것이죠. 그게 언제냐? 바로 오빠 나사로가 죽었을 때입니다.
나사로가 병이 들자 마리아와 마르다는 예수님께서 좀 빨리, 어, 오빠를 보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며 사람을 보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즉시 나사로에게 가지 아니하시고 이틀을 더 유하시다가, 아, 나사로에게 가자 하고 이제 출발하셨습니다. 도착해 보니까 이미 나사로가 주-, 죽은 지 사흘이 되었어요. 이런 것을 보면요, 사실 예수님께서, 어, 마리아와 마르다의 소식을 듣고 곧바로 출, 어, 출발하셨어도 사실 도착하셨을 때에는 이미, 어, 나사로는 죽어 있었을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어쨌든 이렇게 예수님께서, 어, 나사로가 죽은 지 사흘 만에, 어, 이제 베다니에 도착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마을 입구에서 마르다를 만나게 되죠. 그 마르다가 뭐라고 합니까? 예수께서, 어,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예수님 진작에 오셨다면 내 오빠 나사로가 죽지 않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런 서운하고 섭섭한 마음이 담겨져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도 신앙생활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에 때로는 이해되지 못할 때가 있어요. 왜 이렇게 하나님 이끌어 주시지? 또 섭섭하고 서운한 마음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제가 아는 권사님께서는, 아, 새벽 예배를 드리시기 위해, 아, 오시다가, 아, 이 새벽에 음주운전으로 그냥, 어, 신호를 무시하고 달리는 그 차에 치여가지고, 어, 한, 한 일, 이 년 전에 돌아가신 것 같아요. 예, 참 그걸 보면서 뉴스에도 좀 크게 나왔던 사건이었던 것 같은데, 아, 참 황망하고, 하나님, 이렇게 새벽에 주님을 예배하기 위해 나왔던 분인데, 아, 참 너무 이해되지 않습니다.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참 주님을 열심히 섬기던 분이었어요. 어떤 집사님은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누구보다 헌신하며 살았지만 심근경색으로 젊은 나이에 어, 자식을 또 아내를 놔두고 다 떠나야만 했습니다.
평생 주님을 헌신했지만 고생만 하다가 암에 걸려 돌아가신 선교사님도 계세요. 이런 일을 보고 이런 일을 겪은 가족들이라면 얼마나 참 그 마음에 이해되지 않고 주님 어떻게 저희들한테 이러실 수 있습니까? 라고 그런 섭섭한 마음을 토로할 것 같습니다. 마르다도 그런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주님, 내 오빠 나사로가 주님을 이렇게 사랑했지 않습니까? 주님을 잘 섬겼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이렇게 뜨겁게 사랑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데려가시다니요. 우리도 신앙생활하면서 이렇게 서운하고 이해되지 않는 마음이 올 때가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오늘 말씀을 우리가 조금만 더 잘 보시면 이 서운한 마음을 가지고 마리아와 마르다는 세상 사람들 붙들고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어떻게 하나님이 나한테 이럴 수 있어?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조금만 더 보시면 예수님께 달려왔다는 거예요. 예수님께 이 서운함을 토로했다는 겁니다. 마리아도 보십시오. 마리아가 삼십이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 마리아가 예수께서 계신 곳에 가서 배웠고 그 발 앞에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아멘. 마리아도 예수님께 달려왔어요. 그 발 앞에 엎드렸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주님께 가서 엎드리고 내 섭섭한 마음을 토로할 때 주님께서 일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높이게 인도하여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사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시기 전에 기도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뒷부분에 보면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께서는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나사로를 살리신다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믿음을 주고 싶어 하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저에게, 여러분에게 믿음을 주고 싶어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엉뚱한 곳에서 자꾸 믿음을 찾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이죠. 종교개혁의 불씨를 남겼던 마르틴 루터, 그도 젊은 시절, 시절 수도원에서 생활하면서 자신은 의로운 사람이 되어야 한다. 그냥 강박관념에 사로잡혀가지고 철저한 수도원 생활을 합니다. 철저하게 금욕주의 생활을 하고 금식하고 기도하고 자신을 학대하면서까지 그렇게 신앙생활을 해요.
그러나 루터는 그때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때 나는 마음에 평안함이 없었다. 로마의 성지순례를 갔을 때 성 베드로 계단을 무릎으로 올라가면서 음? 야, 이렇게 하면 내 믿음이 깊어지겠지 했지만 마음속에 의심만 더욱더 가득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사람의 노력과 행위로는 우리가 믿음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 우리의 노력이나 행위로 믿음을 얻어지게 되었다고 한다면 바리새인들, 유대인들은요, 엄청난 믿음의 대가가 되었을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이 무엇이에요? 노력의 결과도 아니고 행위의 공로도 아닙니다. 믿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그 주님을 의지하고 계속 의식하고 의지하고 바라보고 주님을 서, 주님께 소망을 두는 것, 모든 상황 속에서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 믿는 것, 여러분, 이것이 진짜 신앙인의 믿음인 줄 믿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여러분 주님을 믿고 주님을 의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주님께서 반드시 믿음 안으로 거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상황을 변화시키셔서 음? 오늘 말씀처럼 기적을 베푸셔서 믿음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깨달으셔서 예수님 안에 거하는, 예수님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는요, 오직 은혜입니다. 아, 여러분, 만약에 사람의 생명을 연장시켜주는 아, 십 년 사람의 생명을 연장시켜주는 아, 약이 있다고 한다면 가격이 좀 비싸다고 한다고 하지만 여러분, 그 약을 사시겠습니까? 안 사시겠습니까? 아마 사람들은 불이 나게 달려들어 가지고 살 거예요. 삼십 년 수명을 연장해주는 약이 앞으로 개발될지도 모른다는 뭐 그런 기사를 아, 접한 적이 있습니다. 가격은 어마하게 아, 비싸다고 그래요. 여러분, 그 약, 어, 비싸도 부자들이 살까요? 안 살까요? 당연히 삽니다. 몇백억, 어, 뭐 천억이라 해도요, 부자들은 그 돈을 지불하고서라도 생명 연장을 원할 겁니다. 자, 그런데 영원히 살 수 있는 비결이 있다고 한다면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예끼 이 사람아, 그런 게 어디 있어? 어?
하고 절대로 믿지 않고 쓸데없는 소리라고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상식 밖에 넘어갔기 때문이에요. 어? 우리는 우리 상식 밖의 일을 도저히 받아들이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상식 밖에 계신 분이시거든요. 우리가 이 사실을 잘 기억해야 됩니다. 이 세상에 많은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지만, 여러분, 상식 밖의 일들이 지금 막 일어나고 있지만 사람들은 그것조차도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어쨌든 그러한 것들을 불가능하다고 단정지어 버리는 것이죠. 자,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영원한 삶을 믿고 확신하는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이것은 내 노력과 내 의지의 결과인가요? 여러분, 영원한 영생을 믿으시는데 그 믿음이 어떻게 얻어지신 것입니까? 여러분이 열심히 노력해서 그런 겁니까? 아니면 여러분이 열심히 뭔가 공로를 쌓았기 때문인가요? 그렇지 않죠. 오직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내 안에 이 은혜가 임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어? 마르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이십삼 절에 보니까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그랬는데 마르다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네, 예수님, 언젠가 그 부활 때 우리 오빠는 살아날 것을 저는 믿습니다. 음? 주님은 지금, 지금 네 오빠가 살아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마르다는 어, 약간 먼 미래, 먼 훗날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마르다의 상식으로는 이미 오빠가 어, 무덤에 들어가서 사흘이 지났고 냄새도 나는데 어, 예수님이라도 도저히 살릴 수가 없다라고 단정지어 버린 거죠. 우리의 신앙생활 안에도요, 이런 경우가, 이런 모습이 있는 겁니다. 그동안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쌓아온 지식, 그 경험으로 우리가 신앙생활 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우리 주님께서는 내가 지금, 지금 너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막연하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어? 막연하게 받아들이는 겁니다. 예, 제가 주님 믿어요. 그런데 언젠가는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을 저는 믿어요. 막연하게 믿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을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멘. 여러분, 받은 줄로 믿으라 해서 아무리 내가 아, 나는 받은 줄 믿습니다 그랬다고도 어, 내가 받은, 받을 수 있는 걸까? 난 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아, 정말 이루어질까? 하는 그 마음이 우리 안에 얼마나 많습니까? 내가 열심히 되뇌이고 반복한다고 해서 여러분 이런 믿음이 생기는 것이 아니에요. 기도해야, 먼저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기도해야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 우리 안에 믿음이 생기고, 믿음이 생겨야 그, 어, 믿음대로 실상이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마르다가 주님을 잘 떨었지만, 음? 잘 따랐지만, 그러나 주님의 은혜가 없으니까 주님이 말씀하셔도 그 안에 믿음이 생겨나지 않았던 거예요. 어, 요한 웨슬리 목사님도 어, 정말 어, 믿음을 위해서 미국 선교의 길을 가기도 했습니다. 내가 선교 길을 가면 선교사로 미국 가서 조지아에서 선교 어, 활동하면 내 믿음이 더욱더 깊어지겠지. 그러나 실패로 끝났어요. 옥스퍼드 대학교에서는 홀리클럽 활동, 홀리클럽 활동을 열심히 하셨습니다. 그 열심이 자신을 의롭게 할 것이라 생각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 열심대로 그 노력대로 믿음이 성장하지 아니하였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믿음은 누가 주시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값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저 사모하고 하나님께 간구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그 기도와 그 부르짖음을 통해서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 우리 안에 믿음이 충만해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이런 마음으로 살아야 돼요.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우리 모습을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 믿는 자의 정말 그런 모습이 아닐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여러분, 은혜 받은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는요, 오직 성경입니다.
어, 마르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감행하던 그 시대, 어, 성경은 오직 라틴어로만 쓰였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성도들은요, 성경을 펴도 이게 뭔 말인지 몰라요. 라틴어를 모르기 때문에. 라틴어는 당시에 성직자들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성직자들이 자신들의 입맛에 맞게 자신들의 어떤 욕심대로 성경을 해석하고 대입하는 거예요. 그래서 면죄부를 막 만들어 판매한 것 아니겠습니까? 연옥 교리를 만들고 성인을 숭배하고 성경에서 근거하지 않은 이런 교리들을 만들어낸 거예요. 루터는 이러한 로마 카톨릭의 부패함을 보면서 이게 과연 성경에서 근거한 것인가 성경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연구하니까 대번 딱 드러나죠. 야, 이건 성경과 너무나도 다른 것이다. 다른 교리들이구나. 여러분, 마르다에게 하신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것은 지금 먼 훗날에, 어, 먼 훗날에 해당되는 말씀이 아니라 바로 지금 마르다에게 하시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우리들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우리들도 하나님 말씀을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먼 훗날의 말씀, 나에게 해당되지 않는 말씀, 나는 관련 없는 말씀이라고 생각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시대가 변하기 때문에 성경의 말씀이 자꾸 변해야 되고 시대에 맞게 해석돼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자들이 있어요. 제가 지금까지 목회하면서, 어, 마주친 분들에는 이런 분들이 있었습니다. 어, 성경 말씀을 선택적으로 골라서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내 신념과 요 말씀은 안 맞으니까 나는 이 성경은 못 믿겠습니다. 뭐 요한복음이나 누가복음은 뭐 내가 못 믿겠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실제로 있더라는 거예요. 또 성경의 말씀을 전설과 전승, 어? 이렇게 받아들이면서 해석하는 사람도 있어요. 창세기의 말씀은 다 구전이고 전승이다, 설화다. 또 어떤 분은 성경의, 어? 그 진리의 말씀을 가지고 세상의 역사를 갖다 대입해 가지고 야, 내가 보니까 성경이 세상 역사를 베꼈구나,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믿는다면 결코 이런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어디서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을 수 있습니까? 성경입니다. 오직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있어요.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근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실 목회 초년 시절 저도 참 부끄러운 그런 어떤 생각을 갖고 목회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저는 믿음이라는 것이 그 당시 마음을 수련하는 것처럼 마음을 부단히 단련하고 훈련하다 보면 내 마음이 깨끗해지고 믿음이 자리하며 깊어질 것이다. 약간 좀 제가 잘못 배웠던 그런 것을 활용했던 적이 있어요. 그런데 보십시오. 마음을 아무리 내가 단련하려고 단련하려고 해도 그게 안 돼요. 끊임없이 악한 생각이 튀어나옵니다. 저도 좋은 생각만 하고 싶은데 아니에요. 계속 끊임없이 악한 생각, 악한 응? 그런 음란한 것들, 더러운 것들 우리 안에서 멈추질 않은 겁니다. 제가 경험하건대 이러한 것들을 멈출 수 있는 것은 성경 말씀에 있었습니다. 성경 말씀을 읽고 성경 말씀을 내가 마음속에 자꾸 새기고 그 말씀을 내 머릿속에 그려보면서 내가 그 현장 속에 들어갈 때 내 안에 정말 말할 수 없는 평안함이 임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부터 열심히 하나님의 성경 말씀을 읽고 또 읽고 또 성경을 펴서 자꾸 자꾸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것이 믿음의 근간이 되고 그것이 우리 신앙에 결코 변함이 없는 놀라운 축복의 열쇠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갑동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이렇게 오직 믿음 안에, 오직 은혜 안에, 오직 성경 말씀 안에 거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